선녀와 나무꾼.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나무꾼이 어머니와 살고 있었어. 쿵, 쿵. 나무꾼의 도끼질 소리가 온 산에 메아리 칠 때 갑자기 숲에서 사슴 한 마리가 뛰어왔어.
살려주세요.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어요.
나무꾼은 얼른 사슴을 숨겨주었지. 사냥꾼이 나타나자 나무꾼은 엉뚱한 곳을 가리켰어.
방금 사슴이 저쪽으로 달아났어요.
나무꾼 덕분에 목숨을 구한 사슴이 소원을 물었어. 나무꾼은 예쁜 각시를 얻는 게 소원이라고 말했지. 그러자 사슴이 말했어.
보름달이 뜰 때 골짜기 연못으로 가보세요. 하늘에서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할 거예요. 그때 날개옷 하나를 몰래 감추고 선녀에게 함께 살자고 말하세요. 단, 아이를 넷 낳을 때까지 절대로 날개옷을 보여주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한 뒤 사슴은 어디론가 사라졌어. 보름달이 뜨자 나무꾼은 골짜기 연못으로 갔어. 그리고 사슴이 가르쳐준 대로 날개옷 하나를 몰래 감춰두었지. 목욕을 끝낸 선녀들은 날개옷을 찾아 입고 하나 둘씩 훨훨 하늘로 올라갔어. 그런데 한 선녀만 남아서 계속 날개옷을 찾는 거야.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 두었는데.
혼자 남은 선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 나무꾼은 선녀에게 다가가 다정하게 말을 붙였어.
왜 혼자 울고 있어요? 나와 함께 우리 집으로 가요.
선녀는 날개옷을 잃어 하늘에 못 올라가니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무꾼을 따라 나섰지. 선녀가 마음에 쏙 든 나무꾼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했어.
우리 아들 짝이 되면 참 좋겠다.
나무꾼 마음이야 말할 필요도 없었지. 나무꾼은 날마다 선녀에게 맛있는 산 열매를 따다 주었어. 모두가 잘해주니 선녀는 이렇게 생각했지.
인간 세상도 살만하구나.
겨울이 지나고 꽃피는 봄이 되자 나무꾼과 선녀는 혼인을 했어. 올망졸망 아이들 셋이 잇따라 태어났지. 나무꾼 얼굴에는 웃음이 떠날 날이 없었어. 아이들 키우랴 살림하랴 바쁜 나날을 보내면서도 선녀는 밤만 되면 한숨을 짓곤 했어.
아, 언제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어느 날 나무꾼이 선녀의 한숨 소리를 들었어.
날개 옷을 보여주자. 아이가 셋인데 어딜 가겠어?
나무꾼은 사슴의 충고를 까맣게 잊고 선녀에게 날개옷을 내주고 말았지. 다음 날 나무꾼이 숲에서 나무를 하는데 하늘에서 아이들 소리가 들리지 뭐야?
아버지! 아버지!
나무꾼은 그만 땅바닥에 털쑥 주저앉았어. 날개옷을 입은 선녀가 아이들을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어.
여보! 얘들아! <laughs>
나무꾼이 눈물을 흘리며 목이 터져라 외쳤지만 선녀는 하늘 높이 훨훨 올라갔어. 그날부터 나무꾼은 밥 먹는 것도 잊고 잠도 안 자고 나무도 하지 않았어. 슬픔에 잠겨 하늘만 멍하니 바라보았지. 그러던 어느 날 사슴이 찾아왔어.
아이를 넷 낳을 때까지 날개옷을 주지 말라고 했잖아요.
나무꾼은 아차 했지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겠어. 사슴은 나무꾼이 너무 딱해서 하늘나라로 가는 방법을 일러주었어. 사슴의 말을 듣고 나무꾼이 허겁지겁 연못으로 달려갔더니 까마득한 하늘에서 흔들흔들 두레박이 내려오네. 그건 선녀들 목욕물을 길어 올리는 하늘나라 두레박이었어. 나무꾼이 올라타자 두레박은 곧 하늘로 올라갔어.
하늘나라에 다다른 나무꾼은 옥에 갇히고 말았어. 사람이 허락도 없이 하늘에 올라왔기 때문이지. 그런데 옥황상제가 나무꾼을 가엾게 여겨 가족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살도록 허락해 주었어.
아버지! 여보!
멀리서 아이들과 선녀가 달려와 나무꾼을 얼싸안으며 기뻐했지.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살던 나무꾼은 이따금씩 땅을 내려다보며 한숨을 지었어. 땅에 혼자 계신 어머니가 걱정되었거든. 어느 날 선녀가 하늘을 나는 말 천마를 구해다 주며 말했어.
이 말을 타고 집에 다녀오세요. 발이 땅에 닿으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면 다시는 하늘나라로 돌아올 수 없으니까요.
나무꾼은 걱정 말라며 말에 올라탔어. 천마는 눈 깜짝할 사이에 나무꾼 집에 도착했어. 오랜만에 아들을 본 어머니는 무척 기뻐했지.
마침 팥죽을 쑤었으니 한 그릇 먹고 가거라.
나무꾼은 말 위에서 어머니가 준 팥죽을 먹었어. 그런데 이를 어째? 뜨거운 죽 한 방울이 말 등에 톡 떨어졌네. 말이 놀라 발버둥질 치는 바람에 나무꾼은 말에서 떨어져 발이 땅에 닿았어. 그러자 곧 천마는 혼자 하늘로 올라가 버렸지. 그 뒤 나무꾼은 하늘을 바라보고 울기만 하더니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죽고 말았어. 그런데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어. 어디선가 수탉 한 마리가 나타나 지붕에 올라가 하늘을 바라보며 날마다 울어댔지. 하늘에 못 올라간 나무꾼의 넋이 수탉에게 옮겨 붙은 거였어. 수탉이 지붕 위에서 꼬끼오 하고 우는 까닭. 이젠 알겠지?